할렐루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루고 ICS 원우 동문들의 소식을 전하는 이삭방송 7월 셋째 주 주간 뉴스입니다. 처음은 강원 춘천 지역에서 요양원 사역과 일터 사역을 하고 있는 김재경 목사의 소식입니다. 김재경 목사는 매주 월요일마다 춘천의 정우 실버빌 요양원에서 예배를 인도하고 있으며 매주 목요일에는 춘천 다사랑 요양원에서 예배를 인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직장 IBM 신우의 예배를 인도하고 있으며 매월 첫째 주 토요일에는 대학생들과 청년 사역을 하는 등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김재경 목사는 특별히 지난해 11월 종교개혁 500주년 기념을 맞이하여 독일 작센지방 아이스레벤의 마르틴 루터의 생가를 다녀온 소감을 전해왔습니다. 프랑크푸르트에서 기차와 버스를 타고 순례자의 마음으로 개혁주의의 뿌리를 찾아 나섰습니다. 겨울 새벽 차가운 바람과 비를 맞으며 역문이 없는 시골역을 거쳐 18시간 동안 마르틴 루터의 종교개혁의 심정과 발자취 그리고 만인 제사장의 은혜를 감사하였습니다. 루터가 살던 탄광 지역을 도보로 걸으면서 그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주신 행로를 걷게 되었는가를 가늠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루터의 지옥에는 더 이상 악마들이 없는 것 같고 오히려 이곳 농촌 강촌에 있는 것 같다는 고백을 통해서 그곳의 힘든 생활을 알 수 있었다고 합니다. 특히 갱도에서 종일 허리를 구부린 채 곡괭이로 광물을 캐는 석상의 모습을 통하여 루터가 인내로 개혁을 이루어낸 것을 엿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김재경 목사는 ICS 출신 사역자들 한 분 한 분에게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행로에 개혁주의 신앙을 지켜나가는 인내의 열매가 있기를 소망한다고 전해왔습니다. 김재경 목사의 말씀처럼 저희들 모두에게 루터와 같은 인내, 주님 닮은 인내의 모습이 삶 속에 나타나기를 소망하며 소식을 전해준 김재경 목사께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강광영 목사의 빅드림교회 소식입니다. 안녕하세요. 강광영 목사입니다. 빅드림교회가 설립된 지 2달이 다 되어갑니다. 그동안 눈코 뜰 새 없이 보냈습니다. 일주일에 설교 10편을 준비하고 하루에 3시간 이상 기도하느라 정신없이 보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늘 감사하고 기쁘고 행복하게 목회하고 있습니다. 이제 약간 여유가 생겨서 8월부터 5개월 동안 전도에 집중하려고 합니다. 기도의 용사 3명이 3시간 이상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5명의 영혼들이 있는데 이를 위해서 매 시간마다 중보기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빅드림교회 강광영 목사의 소식이었습니다.
빅드림 교회의 날마다 부르짖는 중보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고 있음을 믿습니다. 기도의 응답을 위하여 함께 기도로 동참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다음은 짐바브웨 현내식 선교사 소식입니다. 안녕하세요. 현내식 선교사입니다. 제가 섬기는 짐바브웨는 지구 남반구에 위치하고 있어서 지금은 한겨울입니다. 지난주에는 기온이 2도까지 떨어지기도 하였습니다. 짐바브웨 선교에 항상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난 몇 개월 동안 사역 내용을 나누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소식은 제가 개척하여 섬기고 있는 현지인 교회 예수 닮는 선교교회에서 있었던 전도 숙제 간증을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 4월, 5월 중 제가 한국을 방문하는 동안 성경 공부에 참가한 성도들에게 요한복음 전체 필사와 전도하기 숙제를 내주었습니다. 그 중에 고3 자매가 언니를 전도한 것입니다. 짐바브웨 가장 가난한 마을에서 아버지 없이 엄마와 언니 동생들과 살아가는 자매입니다. 언니가 교회를 떠나 방황하는 것을 보고 데살로니가 말씀을 나누었는데 언니가 다시 교회로 돌아오는 감격을 누리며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우물개발 소식입니다. 올해도 하나님의 은혜로 짐바브웨 여러 지역에 저희 파송단체인 한국국제기아대책기구의 후원을 받아 몇 개의 우물을 개발해서 학교와 마을 공동체에 기증할 수 있었습니다. 잠시 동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베사초등학교 우물 개발하는 전과정, 우물 시추, 펌프 설치, 기증식 하는 모습입니다. 우리 ICS 원우 동문들께서도 이러한 우물 개발 사역에 후원해 주신다면 아프리카 짐바브웨에서 목말라 하는 수많은 영혼들을 살릴 수 있습니다. 부족한 저를 통하여 짐바브웨 영혼들을 구원케 하시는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한다고 전해준 현내식 선교사의 소원처럼 저희 모두가 주님의 마음을 갖고 짐바브웨와 현내식 선교사의 사역을 위하여 함께 기도로 동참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다음은 김민희 동문 결혼 소식입니다. 김민희 동문 결혼식이 메종비두 예식홀에서 있었습니다.
김민희 동문은 마크 알바레즈 형제와 작년 7월 결혼을 약속하고 부모님과 일가 친척, 친구들을 모시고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결혼식에는 김영겸 동문회장을 비롯한 많은 ICS 동문들이 하객으로 참석하여 결혼을 축하해 주었습니다. 김민희 동문은 예수전도단 간사일을 맡아 외국인 강사 목사님들의 설교 통역 사역을 오랫동안 해왔습니다. 지인의 소개로 미 대령으로 전역한 마크 알바레즈 형제를 만나 축복된 가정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결혼 후 미국 텍사스주에서 신혼생활을 할 계획입니다. 두 분이 주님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섬기며 한마음과 한뜻을 이루어 하나님께 더욱 귀하게 쓰임받는 복된 가정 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목회학과 1학년 정요중 원우 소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정요중 원우입니다. 2017년 2학기에 입학해서 공부하다가 중간과제 직전에 업무 과다로 휴학을 마치고 이번 학기는 지난번 오프라인 세미나에 참여하여 큰 도전을 받고 무사히 마쳤습니다. 저는 어머니의 신앙을 이어받은 모태신앙이지만 한때 아버지로 인해 어려움을 겪기도 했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아버지도 세상을 떠나시기 직전 구원받으셨습니다. 약 6년 전 취업을 통해 미국에 이민을 와서 디트로이트 한빛교회에서 장로로 섬기고 있습니다. 작은 교회이다 보니 거의 모든 분야에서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가족은 아들, 딸 한 명씩 두고 있으며 지금은 모두 직장을 다니고 있습니다. 특히 둘째인 딸은 요리학교 CIA를 졸업한 후 뉴욕 맨하탄에서 일을 하고 있어서 떨어져 살고 있습니다. 냉장고를 부탁해라는 TV에서 시상을 받은 바도 있습니다. 저희 한빛교회는 북미 개혁주의 교단 소속으로 금년 설립 30주년을 맞았는데 그리 많지 않은 성도들이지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선교적 교회를 이루어 가기를 노력하는 교회입니다. 한국에서 노량진 강남교회를 섬길 때 총신대에서 실시하는 2년 과정의 평신도 성경대학원 과정, 3년 과정의 제자훈련, 기독교 세계관 과정 등 훈련을 받았지만 좀 더 체계적인 교육을 받고자 ICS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체계적인 신학 공부를 하고 앞으로 은퇴 후 한국에 돌아가서 형편이 어려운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을 하고 싶은데 이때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가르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농어촌 사역자들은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하고 영적인 휴식이 필요한데 그렇지 못한 형편으로 점점 더 힘든 사역을 하십니다.
농어촌 사역자들을 위하여 자비량으로 돕는 사역을 감당하고 싶습니다. 저는 자동차 분야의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지난 1년간은 한 달은 한국에서 두 달은 미국에서 일을 하다 보니 여러 면에서 힘들었습니다. 이번 달을 마지막으로 미국에서만 근무하는 곳으로 바뀌어 이제 한국은 1년에 한두 번 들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바쁜 중에 공부를 하다 보니 아들이 저희 건강을 염려합니다. 그래서 힘들어도 하나님과 이웃들을 위한 공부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티 없이 자라준 아이들을 보면 감사합니다. 아내와는 교회 친구로 만나 결혼한 사이로 오래된 친구입니다. 저희 기도 제목은 교회에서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하는 것입니다. 3년 내에 새로운 목사님을 청빙해야 하는데 합당한 주의 종을 청빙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녀들이 건강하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녀로 성장하고 좋은 배우자를 만나는 것이며 저희 부부도 맡겨진 사역을 잘 감당하고 은퇴 후를 잘 준비하는 것입니다. 물론 ICS를 졸업하는 것도 큰 기도 제목입니다. 단란한 가정을 이루며 사역하는 원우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다음은 알림 소식입니다. 먼저 말씀 산악회 소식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선영 원우입니다. 이번은 28차로 양평 용문산 산화사 계곡 트레킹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산화사 계곡은 마치 금강산을 옮겨놓은 듯한 기암절벽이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번 산행은 산행대장님의 해외 출장으로 인하여 넷째 주 토요일에 진행하게 되었음을 양지해 주시기를 바란다고 전해준 박선영 원우의 바람처럼 많은 분들이 함께 동참하시기를 기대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ICS 가을학기 신편입생 모집 소식입니다. 원서 접수가 6월 25일부터 7월 27일까지 진행됩니다. 원우 동무님들의 적극적인 홍보와 관심으로 국제사이버신학대학원이 날로 발전하기를 기대합니다. 이 시대에 귀하게 쓰임받는 선진학교가 되어 세계를 깨우는 국제사이버신학대학원이 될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모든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루고 ICS 원우 동문들의 소식을 전하는 이삭방송 7월 셋째 주 주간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